끝을 내주시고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염병 가운데서 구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우리 자식 돌아서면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고 여러분들 이 뒤에다가 제가 한반도 평화법 종전 반대 서명서를 두고 가겠습니다. 한 분씩 가셔서 여기 10명씩 서명하게 되어 있는데 얼마든지 프린트하셔서 이것을 가급적 많은 분들에게 서명을 받아주셔서 여기에 있는 주소로 메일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고, 저는 이것을 받게 되면 10만 명 이상만 되어지면 돌아가서 동포 지도자들 명의로 대한민국의 뜻은 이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바이든 대통령에게 그리고 상하원 의원들에게 직접 편지를 써서 한반도 평화법, 한반도 종전선언법을 폐기시키는 일에 앞장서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실 것입니다. 임마누엘 샬롬!